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가정의 행복을 꿈꾸는 가족관계 전문가 권희정입니다. 오늘부터 가족의 사랑을 담뿍 담은 가족의 담뿍 십 회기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시간은 행복하신가요? 라는 주제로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는 건 무엇인가요? 가족, 친구, 일이나 취미, 봉사, 종교, 건강, 그리고 경제력, 그 외 여러 가지가 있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행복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모든 것들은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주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몸이 아픈 사람은 건강하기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말하고, 일이 없는 사람은 일만 하게 되면 행복할 거라고 하지요. 사람들은 자신이 바라는 게 이루어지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행복에 대한 연구를 보면 무엇이 있으면 행복할 거라고 말한 사람들은 정작 그것을 갖게 되거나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잠시 행복을 느끼다가 얼마 후에는 이전의 감정 상태로 되돌아가더랍니다. 다시 불행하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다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매 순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고 과거에 대해서도 즐거웠던 기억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랍니다. 무엇이 있으면 행복하겠다, 무엇이 이루어지면 행복하겠다가 아니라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실제로 더 건강하고 자신의 생활에 만족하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하는 일도 더 잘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코미디 프로그램 기억하시나요? 그래요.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재미있는 실험이 있어요. 초등학생을 두 팀으로 나눠서 한쪽 팀 아이들에게는 입술을 오므려서 볼펜을 입에 물고 있게 했어요. 이렇게요. 다른 팀에게는 입을 옆으로 활짝 벌리고 볼펜을 물고 있게 했어요. 삼십 초 후 아이들에게 기분이 어떤지 물어봤더니 입을 오므렸던 아이들은 너무 힘들어요, 짜증나요, 지루해요 등 부정적 반응을 보였고요. 입을 활짝 벌리고 볼펜을 물고 있었던 아이들은 재밌어요, 즐거워요, 웃겨요 등의 반응을 보였어요. 우리의 뇌는 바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얼굴에 웃는 근육을 사용하면 뇌가 그 순간을 즐거운 상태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자주 많이 웃으시나요? 그러시다면 상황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에 비해 여러분은 훨씬 행복하게 살고 계신 거예요. 행복한 사람들의 또 하나의 비밀인 감사하기를 해볼까요? 가족과 친구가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몸과 마음이 쉴 수 있는 집이 있어서 감사하고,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것들이 있어서 감사하지요. 그 외에도 감사할 거리는 정말 많아요. 푸른 하늘, 초록의 나무들, 새소리를 보고 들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어서 감사하고, 건강한 몸이 있어서 감사하지요. 오늘도 살아있어 지금 이 순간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신다면 여러분은 이미 행복한 분이십니다. 인생의 연륜이 묻어나는 아름다운 미소로 보고 싶은 사람에게 전화 한 통 하시겠어요? 행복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